안녕하세요. 저희 장디자인아트에서는 어, 카펠리니 드리아데 에뮤 구프람 브랜드의 공식 수입처입니다. 어, 저희는 단순히 가, 가구만 판매하는 것이 아니라 당신 본연의 아름다움을 공간 위에 펼쳐줄 수 있는 가구를 제안하자고 하는 데에 목적이 있습니다. 어, 먼저 저희 첫 번째 제품부터 소개를 해드리면 구프람이라는 브랜드의 보카라는 제품입니다. 이 제품 같은 경우에는 천구백칠십 년도에 스튜디오 육십오에 의해서 어, 탄생되었는데요. 어, 이태리 radical movement 하에 어, 그 당시 굉장히 급진적인 디자인들이 많이 나왔는데 어, 되게 상징적인 모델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마치 마릴린 먼로의 입술이 생각나는데 실제로 스튜디오 육십오의 경우 스튜디오 육십오가 마릴린 먼로의 입술에서 착안해서 만든 제품입니다. 그 다음 옆에서 보실 수 있는 제품은 네로캡터스라고 저희 한정판 모델인데요. 이백 개 한정 생산하는 모델이고 저희 제품 같은 경우에 이제 백 번째 모델입니다. 어, 마지막으로 더 소개해드릴 제품은 네, 캐러젤이라고 하는 모델입니다. 그래서 보시면은, 어, 코팅된 알루로프라는 로프 소재가 꼬임을 통해서 직조가 이제 수제작으로 만들어진 모델이고요. 어, 그리고 이런 조명 같은 경우에도 저희가 판매하는 제품인데 디밍 기능이 있어서 어, 조절도 하실 수 있고, 어, 간단히 터치식으로 포터블로 사용하실 수 있는데 충전도 가능해서, 어, 지금 가장 많이 판매되고 있는 모델입니다. 금액대는 사십만 원 정도 하고요.